우리 창세기 6장 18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 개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노아 할아버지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하신 장면이에요. 방주라는 것은 영어로는 아크인데 이건 아주 큰 배예요. 배인데 일반 배랑 다른 것이 이 방주는 노를 젓거나 또는 바람을 받아서 가는 그런 배를 조종하는 그런 키가 없어요. 그냥 물 위에 떠 있는 게 이 방주의 역할이에요. 그런 아주 큰 선박을 지으라고 하나님 말씀을 하셨어요. 왜 그것을 지으라고 했을까요? 자, 노아 할아버지 당시에 살았던 사람들이요, 너무나 악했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을 하나님처럼 높이면서 온갖 우상을 숭배했고, 그리고 마음이 썩었어요. 부패할 대로 부패해서요, 악한 일을 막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악한 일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다른 사람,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다른 사람을 때리고 짓밟고 가진 걸 빼앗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를 서심지 않았어요. 이런 악한 사람들이 온 세상에 가득하게 되었을 때 이 타락한 세상은 홍수를 통해서, 물을 통해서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 죄가 쌓이면 결국은 벌을 받게 돼요. 맞죠? 잘못을 계속 계속 하다 보면 나중에 심판을 받고, 그리고 진짜 큰 벌은 죽음까지 가는 거죠. 죽음은 죄의 결과예요. 서로를 처참하게 죽이는 전쟁, 이 전쟁은 서로를 미워하는 죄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겠죠. 너무 미우니까 죽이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또 자연을 파괴하고 지구의 기후 위기를 만든 것은 누굽니까?
바로 우리들이에요. 인간의 죄악된 욕심, 이 탐욕의 결과가 바로 이 지구가 이렇게 망가지고 위험해지는 결과를 낳게 된 것이죠. 예, 죄의 마지막은 이와 같이 멸망이고 죽음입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모두가 악했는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의롭다고 인정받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노아라는 사람이에요. 이 노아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노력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의 가족을 그리고 또 다른 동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죄의 심판에서 구원할 수 있도록 방주를 만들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요? 어떤 방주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설계도를 설명해 주셨어. 자, 나무로 만들어라. 이 고페르라고 하는 나무로 방주를 만드는데 길이가 300규빗이래요. 한 규빗이 이 손끝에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규빗이에요. 300규빗. 계산하면 137m요. 137m. 예, 아까 그 방주가 길이가 137m. 그 다음에 가로 폭이 50규빗, 23m. 높이가 14m. 예, 상상해 가세요. 그 어마어마하게 큰 방주를 만들어라 하셨어요. 그리고요, 물이 새면 안 되잖아요. 안팎으로 안팎에 역청이라는 걸 발라가지고 물이 새지 않게 방수 처리를 해라. 그리고 방주 안에서 먹을 수 있는 먹을 양식을 저축해라, 비축해라 말씀하셨어요. 자, 노아는 순종했죠. 이 방주를 어디에 지었냐면 바닷가에 만든 게 아니라 산 꼭대기에다가 방주를 만들었어. 산 꼭대기에다. 사람들이 이해가 안 가는 거죠. 노아 미친 사람 아니야? 산 꼭대기에다가 왜 배를 지어? 자, 요즘 산 꼭대기에 배를 지으면 사람들이 좋아할 거예요. 왜요? 카페를 짓나 보다 이렇게. 그 당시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건 진짜 카페가 아니고 방주잖아요. 사람들이 미친 사람 취급을 했어요. 노아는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가족들과 함께 방주를 짓는데 몇 년이 걸렸느냐? 100년 동안 지었어요. 그 당시 사람들은 오래 살았거든요. 노아가 500살 때 방주를 지으라고 말씀을 받고 600살이 됐을 때 방주가 완성이 됐어요. 100년 동안 정말 집중을 다해서 방주를 지은 거예요. 여러분, 평생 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들 있죠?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그렇죠? 노아는 이 목표를 중간에 놓치지 않고 끝까지 집중했어요. 드디어 방주가 완성이 됐고 노아와 식구들 그리고 하나님이 보내주신 동물들. 자, 동물들 보세요. 앞에도 코끼리, 토끼, 또 양, 예, 뒤에 우리 멍멍이, 네, 그리고 펭귄도 있고 옆에 누가 있어요? 와, 곰, 우리 사자, 염소도 있고 새도 있고 이쪽에는 기린, 저 뒤에 뭐예요? 아, 얼룩말, 타조, 네. 자, 이런 동물들을 다 태웠어요. 다 태우고 준비가 딱 되니까 하나님이 문을 꽝 닫으시고 그때부터 쉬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오늘도 세상에 비가 온대요. 오늘 비가 오면 안 되는데, 제주도부터 시작해가지고서는 진짜 돌풍이 불고 막 비가 엄청 온다고 예보가 되어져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때 내린 비는 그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하늘이 뚫린 것 같아. 막 폭포수처럼 비가 막 쏟아지는데 며칠 동안 비가 왔는지 아세요? 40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쏟아지고요. 땅에서는 막 샘이 막 터져 올라오면서 물이 많아져가지고 점점점 수위가 높아져서 바다 수위가 점점 높아져서 나중에 산 꼭대기까지 물이 다 찬 거예요. 이제는 산이 없어. 다 바다가 돼버렸어요. 드디어 방주가 물 위로 두둥실 떠올랐죠. 자, 방주 안에 있는 노아와 가축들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여러분, 방주 안에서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지금 밖에서는 비바람이 쳐요. 막 폭우가 쏟아져요. 파도가 막 팍팍 치면서 방주를 흔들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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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진짜 이 방주가 막 낙엽처럼 막 이렇게 휩쓸려 다니는데 얼마나 멀미가 나고 막 혼돈스러웠겠어요. 방주 안은 캄캄해요. 막 너무 어두운데 이렇게 며칠 동안 40일 동안 비가 내렸다고요. 와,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런데다가요, 여러분, 이 물 위에 방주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막 통나무도 떠다니고 온갖 것들이 막 떠다녀요. 꽝꽝 부딪히는 거예요. 미안해. 그래서 그러니까 그 노아가 어떤 마음이 들었겠어요? 이러다가 방주 부서지는 거 아니야? 내가 역청을 칠했는데 혹시 물이 새면 어떡하지? 막 불안한 거예요. 자, 그런데다가 도대체 며칠 동안 비가 올지 하나님이 말씀을 안 하셨어. 비가 계속 와. 어제도 오고 오늘도 오고 내일도 오고 계속 오니까 이러다가 우리 물 떨어지는 거 아니야? 내가 준비한 먹을 게 다 떨어지면 어떡하지? 불안한 거예요. 그렇죠? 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방주는 끝까지 안전했어요. 이 방주의 설계가 얼마나 과학적인가 하면 이 가로 세로 높이의 이 비율이 지금 현대의 이 배를 설계하는 사람들이 감탄을 해요. 야, 이건 진짜 과학적인 설계다. 왜냐하면 컴퓨터로 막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만들어낸 최적의 비율이 바로 이 비율인 거예요. 야, 진짜 이 노아의 방주가 그래서 그렇게 파도가 쳐도 견뎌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설계도를 주신 거잖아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방주가 이렇게 휩쓸려 다니다가 암초 같은데 막 산꼭대기 같은데 막 꽝 부딪혀가지고 부서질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이 그렇게 안 되도록 다 막아주신 거예요. 예. 내가 조종을 잘해가지고 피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최악의 상황이 일어나지 않도록 방주를 보호하셨기 때문에 결국 이 방주는 안전하게 150일 후에, 5달 후에 아라랏산 꼭대기에 딱 안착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만약에 홍수의 기간이 150일이 아니라 한 300일이나 600일, 700일 됐으면 어땠을까요? 그런 문제가 생기죠. 예, 물도 떨어지고 양식도 떨어지고. 근데 그러지 않았어요. 딱 양식이 떨어질 때쯤 되니까 딱 안착을 하는 거예요. 자, 만약에 방주가 바람이 막 불어가지고 지금 이 아라랏산 위에 있다가 내려온 게 아니라 저기 바다 한복판으로 나갔으면 어땠을까요? 그러면 그래도 죽었을 거예요. 왜요? 홍수는 끝나서 물이 내려갔는데 저 육지도 저쪽에 육지도 있는데 갈 수가 없는 거야. 왜요? 방주는 노가 없거든. 네. 그럼 거기서도 굶어 죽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방주가 산 위에 딱 내려앉도록 역사하셨다는 거예요. 자, 왜 방주에 노를 만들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이 약속하시는 거죠. 이 방주는 내가 책임진다. 내가 이 방주를 인도한다. 너희는 나를 믿고 이 방주 안에서 편안하게 쉬어라. 동물들을 돌보고 기다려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걸 우리는 은혜라고 말하죠. 은혜. 예. 내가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준비하시고 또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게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대홍수 앞에서 노아의 방주에 탄 가족들, 이 가족들은 나무로 만든 방주에만 탄 게 아니라 어디에 탄 거예요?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간 거죠. 맞죠? 예, 은혜의 방주에 탑승한 거예요. 자, 이 사실을 깨달았을 때 노아의 가족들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때부터는 이제 불안하지 않은 거예요. 아, 그래, 조금만 기다리면 돼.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셨으니 앞으로도 인도하실 거야. 예, 신뢰하면서 때로는 파도가 막 꽝 치고 막 배가 흔들려도, 방주가 흔들려도 아, 괜찮아, 하나님이 붙들어 주실 거야, 이러면서 오히려 찬양을 부르고 또 매 배고파가지고 밥 주세요 하는 양들한테 음식도 갖다 주고, 이렇게 하면서 먹을 거 갖다 주면서 이제 그렇게 150일을 견딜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등록하고 교인이 된다는 것은 단지 소정교회에 소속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교회학교 친구들, 유치부 또 유년부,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 여러분이 그 부서에 속한다고 하는 것이 단지 내가 거기에 이름이 들어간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뭘 의미할까요? 우리가 주님의 은혜의 방주 속에 들어간다. 예. 교인이 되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소정교회 가족이 되시면 새가족부의 섬김이 시작되고요, 권사님들이 기도하시고 교구의 관심이 지속되고 목회자들이 목양을 하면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은혜의 방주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혹시 교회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을지라도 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면 내가 지금 승선한 것이 교회의 건물이나 인간들의 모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 이런 사실 앞에서 다른 게 보이지 않고 예수님이 보이고 또 기쁘게 예배하고 즐겁게 섬기게 될 겁니다.
자, 5월은 가정의 달이에요. 자, 우리 어린이 여러분, 예, 어린이 여러분 오늘 딱 앉아 너무 예배 잘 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의 부모님이 여러분을 돌보고 양육하고 계시죠? 그런데요, 부모님은 정말 여러분을 잘 돌보고 싶지만 사실은 한계가 있어요. 예, 엄마도 사람이야. 화낼 때가 있어. 예, 화가 나서 막 소리를 버럭 지르기도 하고, 또 아빠도 열심히 일을 하시지만 또 여러분들이 필요한 것들을 다 못 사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이요, 내가 우리의 가정에 있는 것이 예수님의 은혜의 방주 속에 있는 거야. 이 사실을 여러분이 생각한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거예요. 부모님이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시고 섬기실 때 그 부모님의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여러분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여러분은 다 배우고 또 충분히 성장하고 성숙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어린이 주일에 소정 한마당 잔치를 벌입니다. 비가 안 오면 좋겠지만 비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날씨가 어떻든지 또는 그 체험하는 그 재료들이 떨어지고 음식이 떨어지든지 아니면 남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은혜 안에, 나를 사랑으로 품으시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 머물고 있으면, 그러면요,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보면서 누구를 발견해요? 그 속에 계시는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리고 그 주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모두가 행복한 잔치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우리가 탑승한 이 은혜의 방주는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처럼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물과 피를 아낌없이 쏟아 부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사랑, 이 예수님의 사랑의 방주요, 은혜의 방주요, 구원의 방주인 것이죠. 여러분, 이 예수님의 은혜의 방주 안에서 우리의 미래는 밝을 것이고요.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들, 또 우리 청년들, 우리 외국인 유학생부 친구들, 여러분의 미래 역시도 여러분의 내일이 아름답게 활짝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은혜의 방주를 함께 타고 출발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출발해 보실 것이죠? 예, 우리 같이 은혜의 방주를 타고 출발합시다. 아멘. 우리 구원 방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구원 방주, 나는 구원 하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어도 전혀 겁내지 않죠. 뱃삭은요, 뱃삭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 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 다시 한번 나는 구원방주, 나는 구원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험한 시험 물결 달려들 전혀 겁내지 않습니다. 배삭이 필요한가요? 배삭 필요 없어요. 주님 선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아멘. 나는 구원 방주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할렐루야. 기도합시다. 선장 되신 예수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그 은혜의 방주 안으로 우리가 들어갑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품으시고 또 짜매시며 치유하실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그 안에서 우리는 안전하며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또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만들어 나가는 방주 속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영혼들이 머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공동체, 또 이 땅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는 여기까지밖에 못하지만 하나님 부족하지 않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시고 구원하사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마음껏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귀한 은혜의 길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행사 가운데 함께 하실 줄로 믿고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